오늘의 뜨거운 주제는 검찰입니다. 서방 자유민주주의 세계에서 검찰은 삼권 분립의 작동에 있어 참 애증의 행정기관입니다. 군대와 더불어 검찰이라는 막강한 수사, 기소 가능 공권력이 있었기에 인류는 아와 비아의 투쟁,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라는 아주 원초적인 자연 상태에서 벗어나 지금과 같은 위대한 문명을 구축하고 수많은 국경선으로 나뉘어진 수백 개의 민족국가, 단일 국가를 형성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강력한 행정기관인 검찰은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대한민국에 있어 더 특별하고 더 애증의 기관인 이유는 세계 그 어떤 선진국에서도 볼 수 없는 정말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표를 보세요. 수많은 언론으로부터 비판받는 검찰은 수사, 기소권 독점은 물론이고 수사 종결권, 공소 취소권, 경찰 수사 지휘권 등 사법부 판사의 고유 권한을 제외하면 사실상 형사행정, 사법체계상 검찰 혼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세계 유일의 최고, 최대의 행정, 사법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대한 권력기관인 검찰도 정부 지휘보고 계통도만 보더라도 결국 그보다 더 큰 권력기관인 대통령 앞에서는 한낱 행정기관에 불과할 뿐더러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동안 대한민국 검찰이 정권이 바뀔 때마다 어떤 잣대로 수사를 해왔는지 보고 느꼈듯이 검찰은 권력의 신여, 정권의 하수인이라고 표현되는 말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입만 벌리면 구라, 문벌구라는 아주 입에 착착 감기는 별명을 가진 우리 재인이는 또 또 국민들을 상대로 거짓말을 하는군요. 문 대통령, 적폐 수사 그만하라는데 살아있는 수사 통제 안 돼. 캬, 참. 그러면서 또 이런 말을 하더군요. 개인적으로는 국정농단이나 사법농단이 사실이라면 아주 심각한 반헌법적인 것이고 헌법 파괴적인 것이기 때문에 타협하기 쉽지 않은 것. 진짜 우리 재인이는 치매 검사 한번 시원하게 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게 무슨 앞뒤 안 맞는 뻘소리죠? 앞에서는 수사 통제가 안 된다면서 바로 뒤에서는 타협하기 쉽지 않다고 하는 말이 그냥 들었을 때는 뭐 당연한 말이네 하실 수 있지만 대통령이 하는 말 한마디, 단어 하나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을 생각한다면 재인이가 씨부린 말이 얼마나 모순적인지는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사 통제가 안 된다는 말은 그냥 립서비스고 현재 문재인 정부 검찰이 수사하는 것만 봐도 문재인이 진짜 의도한 바는 타협하기 쉽지 않다입니다. 이 말은 그냥 검찰 보고 적폐 수사라는 명목으로 우리 민주당 편 빼고 보수 야당 쪽에 타격 줄 수 있는 건 샅샅이 뒤져서 탈탈 털라는 말과 똑같은 겁니다. 애초에 검찰 수사가 재앙의 말대로 통제가 안 됐다면 부동산 투기범 손혜원은 진작에 검찰 수사 받고 이미 깜빵에서 한참 전에 콩밥 먹고 있었어도 배 터지게 먹고 있었어야 했고, 자유민주주의 파괴범, 드루킹 댓글 조작 공범 바둑이 김경수는 다시 집으로 돌아올 일도 없었을 뿐더러 헌법에서 자유를 삭제하려 하고 유엔 대북 제재를 밥 먹듯이 아주 맨날 위반하고 군대 해체하고 무장 해제한 이적범 문재인 자신은 여적죄라는 아주 중대한 외환죄로 이미 우파 시민단체에 고발됐으므로 대통령 탄핵이고 뭐고 다 필요 없이 이미 한참 전에 검찰 포토라인에 서서 사진 몇 방 찍고 수사받고 느그 정수기 친구 혜원이랑 손잡고 똑같이 콩밥 먹고 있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무슨 검찰 수사 통제가 안 된다는 대국민 가짜뉴스를 뿌리는 겁니까? 떡하니 정부 지휘계통 하부 조직으로 검찰청이 놓여 있는 것도 그렇고 애초에 검찰이 대통령의 영향과 통제를 안 받았으면 왜 특검이라는 제도가 있을까요? 진짜 재인이는 우리가 아무리 좋게 보고 싶어도 도저히 봐줄 수 없는 말만 나불대고 하는 일이라고는 맨날 대국민 기만전술로 국민들 편가르고 일개 우파 유튜버 탄압, 정치 보복, 아니면 정은이 수석 대변인 짓인데 이런 작자를 우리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느그 재인이는 제발 우리가 좋게 봐줄 때 하루빨리 월북 좀 하자. 응? 오늘의 밑줄 요약. 검찰은 절대 중립적일 수 없는 기관. 재인이는 문벌구직 그만하고 그냥 시원하게 빨밍아웃하고 혜원이랑 같이 콩밥 먹으러 가자.